받지 마! 아니, 사기꾼들이 판치는 세상, 전화 한 통 마음 편히 받을 수 없다니 너무 화가 나지 않나요? 며칠 전 실제로 제 지인도 당하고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 전화 받고 해킹당했다고 하시는데 오늘은 카카오톡 해킹 사기 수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644-4174 번호는 카카오톡 인증고객센터인데요. 이 번호 자체가 사기 전화인 게 아니라 사기꾼이 여러분의 카카오톡 인증번호를 받고자 카카오톡 로그인 인증 시도를 한 것인데요. 앞으로 받을 수도 있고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 이미 받았었던 번호일 수도 있으니 당장 문자 내역이나 전화 내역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은 기존에 접속했던 IP가 아닌 다른 IP에서 로그인하는 경우 본인 인증이 필요한데요. 만약 내가 로그인하면서 걸려온 인증전화가 아니라면 100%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기 수법은 먼저 사기꾼이 내 계정을 해킹해 로그인을 시도하며 내 번호로 인증전화를 요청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인증을 해버린다면 여러분의 계정은 사기꾼의 손에 들어가는 거죠. 전화를 안 받으면 되는데 끈질기게 인증번호 문자까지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큰일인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어플을 사용하고 있고 일상대화를 카카오톡으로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개인정보는 물론 지인정보, 금융정보까지 모두 해킹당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1차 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닌 2차, 3차 피해까지 당하는 겁니다. 실제로 해킹을 당한 분들의 사례를 보면 주변 지인들한테 이상한 내용의 카톡을 보낸다거나 금융적으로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이미 당했다면 빠른 시일 내에 비밀번호로 교체하고 2단계 인증을 꼭 하셔야 합니다. 심한 경우 내 계정이지만 카카오톡 측에서 이용 제한 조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전화번호까지 변경해 새로 계정을 만든다고 하는데 사기는 걔네가 치고 고생은 왜 우리가 해야 하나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희 팀장님한테도 전화 왔다고 하던데 당한 거 아니에요?
팀장님한테요?
네.